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충남 태안 안면도에 소재하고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물건은 태안 안면도 창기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본 매매 물건은 안면도 삼봉해수욕장 입구 사거리에 있는 토지입니다. 본 매매 물건은 농업보호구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. 농업보호구역은 외지인도 즉시 건축이 가능한 지역입니다. 건폐율은 20%입니다. 본 매매 물건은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으며 총 면적은 440평입니다. 그리고 매매 금액은 평당 80만원에 나온 물건입니다. 그러면 본 매매 물건의 자세한 모양을 보시겠습니다. 본 매매 물건은 두 필지로 형성되어 있는 물건입니다. 핑크색 선으로 되어 있는 물건이 1번 물건이며 붉은색 점선으로 되어 있는 물건이 2번 물건입니다. 합쳐서 본 매매 물건은 삼각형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본 매매 물건은 해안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. 본 매매 물건의 위치도입니다. 본 매매 물건 근교에는 백사장 해수욕장과 삼봉 해수욕장 그리고 기지포 해수욕장이 본 매매 물건 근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. 그리고 본 매매 물건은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해안도로에 접해 있습니다. 그리고 본 매매 물건과 77번 국도와는 아주 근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. 그러면 본 매매 물건의 지도를 감상하시겠습니다. 본 매매 물건의 지도입니다. 본 매매 물건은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삼봉해수욕장, 기지포 해수욕장, 그리고 안면해수욕장을 이어지는 해안도로에 접해 있습니다. 본 매매 물건에서 삼봉해수욕장까지 거리는 190m, 그리고 기지포 해수욕장까지는 1km가 안 됩니다. 그리고 안면 해수욕장까지는 2km가 약간 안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. 그리고 77번 국도와는 직선거리로 1.5km의 거리에 있습니다. 그리고 본 매매 물건에서 백사장 수산물 시장까지는 1.7km가 약간 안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. 그러면 본 매매 물건의 동영상과 드론 항공 영상을 감상하시겠습니다.